다 갔어 없어?
다 데이트 가셨대요.
우리는 어디 가?
저는 숙소요.
나도 가야 돼.
일단 오세요. 일단 다시 이따 나와요. 그리고
내 앞에 있는 사람은 인터뷰 가고.
언니 앞에 있던 분이 아, 언니 앞에 있던 분은 한숨 쉬러 가셨어요.
백김.
아, 담배?
오셨다, 오셨다.
어디 갔어?
저.
아니 근데 이걸 치워야 되지 않나?
치워야.
더 마실 거예요?
우리도 가요. 얘기하러 가요.
그래, 치우지 말고.
얘기하러.
아니, 백김님한테 관심 없으시다고 했으면서.
우리도 얘기하러 가요.
아니 근데 얘기 또 안 해봤으니까 한번 해봐야지.
네. 근데 아니 뭐든 이게 왔잖아요.
응.
왔으면 폭을 넓게 가져야지.
그러니까 그 폭이 나도 좀 넣어달라는 얘기.
그 내가 이상형이 이 사람 한 사람밖에 있는 거보다는 아니 내가 생각했던 아닌 사람도 좀 더 얘기를 해보고
근데
자기 얘기한 거야. 나랑도 얘기도 좀 하고.
아니, 지금은 어떻게 보면 이상형이라기보다
좀 이렇게 대화를 좀 더 하고 싶은 사람?
일단은 대화를 해봐야 되는.
맞죠, 맞죠.
처음 봤을 때 이 사람이 끌리는 마음이 있어야지 이 사람 좀 알아가고 싶다는 게 있지.
처음에 원픽이 누구였어요?
오빠니.
응?
오빠니.
오빠니? 유행어 되겠는데 오빠니.
오빠니.
오빠니. 너 누구 좋아했니?
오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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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빠니.
아, 나였어요?
어.
진짜요?
그 다음에 제 이름 뭐지? 부산 아까 걔 이름 뭐지? 인상은 난 좋았으니까.
그래요?
근데 담배는 피는데 술을 안 먹는다니까.
아, 그래요?
하면서. 웬일이야.
감탄사? 웬일이야.
그렇지.
야, 난 냉평 아니어갖고 얼마나 좋았는지.
근데 아니 그래갖고 나는 솔직히 그래서 오빠한테 좀 서운했지. 왜 사람은 내가 그냥 계속 남자 다섯 명한테 정신 차려 X들아 결론은. 어? 겉모습 보고 순진한 걸 판단하지 말고 좀 겪어봐라. 좀 대화를 해봐라. 왜 겉모습 보고 냐. 나 진짜 계속 일부러 또 어필을 한 거지.
살살 살살.
그러고 난 다음에 또 술 마시고 또 얘기했잖아.
살살하래.
그 지금 대화를 하고 있잖아 지금.
그러니까 오빠가 얘기한 게 아니잖아.
대화를 하고 있잖아.
내가 오빠한테 대화하자 했잖아. 그래서 오빠랑 지금 나랑 얘기하고 있잖아.
네.
그럼 뭐 좀 달라진 게 있어?
처음에는 그냥
센 언니, 센 사람.
센 사람이지. 센 사람이고 만약에 저 사람을 만나고 이렇게 하면 뭐 내가 감당이 되겠나?
그러니까.
이 생각을 처음에 했어요.
내가 뭐 잡아먹어? 뭐 했어?
잡아먹는 게 아니고 일단 텐션 자체가 좀 틀리니까.
아, 그럼.
높지.
다르니까 나랑 좀 다르니까.
아니 높으려고 높은 게 아니라 분위기가 썰렁한 게 싫으니까. 내 하나 분수되면 사람이 다 편하잖아.
아 근데 너무 망가질 필요는 없지.
그것도 맞는 말이지.
나는 내 입장엔 그랬던 거지.
그러니까
좀 딱딱한 게 싫으니까 좀 부드럽게 하고 싶은 거지.
그건 맞는데 너무 그렇게 할 필요는 없는 것
아유, 좋은 얘기 한다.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어쨌든 좀 그런 저거는 좀 내려놔야 되는 좀 좀 그런 건
아니 너무 내려놔서 문제라니까.
뭘 내려놔?
아니 난 내려놨는데 이게 분위기가 좀 그러다 보니까.
아니 그러니까 분위기가 어쨌든 간에
부부싸움 하는 것 같아.
아 진짜 부부싸움 같네.
그 술자리 끝나고 나서 데리고 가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약간 뭐 아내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제 그 보험 왕이야.
얘기하는데.
여보 어디야? 나 데리러 와. 나 여보가 왔어. 근데 여보는 술을 못 마시는 사람이야. 그래서 걱정돼서 하는 얘기야. 여보 술 좀 그만 마시고 제발 좀 이거야.
근데 사실 정숙님한테는 저렇게 눌러주는 사람이 필요해요.
오늘은 어떻게 보면 그냥 그 분위기 메이커의 역할만 한 사람이 된 어떤 그런 상황이잖아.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그 조절이 참 힘들다니까.
힘들겠지 그래 당연히.
그러니까 오빠 나한테 제대로 숙제만 내놓고 답을 안 줘놓고 내보고 너 이렇게 해라. 이건 나 똑같은 거 오빠.
나도 잘
꼬라지 이러니까 똑바로 해봐. 뭐 내가 똑같은 거지.
이게 뭐 대화를 이렇게 진지하게 뭐 뭔가를 이렇게 하고 하잖아. 그러면 지금 이게 귀에 계속 맴도는 거는 뭔 줄 알아?
꼬라지?
꼬라지?
꼬라지.
꼬라지.
꼬라지라는 말을 오늘
오빠니 꼬라지.
낯짝.
진짜 낯짝 꼬라지. 이것만 계속 이렇게.
아, 이쁜 말 해야겠다.
그러니까 뭐 어떤 그런 대화 한 것들은 기억을 하는데 근데 진짜 빡 박히는 거는 꼬라지, 낯짝 이거밖에 없네 계속.
얼굴 얘기. 아 이제 내일 이쁘게 말해.
아, 진짜 그렇다니까.
얼굴. 오빠 얼굴 좀 보세요.
그러니까 어쨌든 뭔가 이렇게 뭐 하기 위해 갖고는 좀 뭐 그런 것도 좀
언어 수정을 좀 하라. 표현을 좀 덜하고.
자꾸 야한 얘기만 자꾸 하려지 말고 내일은.
아니, 안 해. 너 원래 안 한다니까.
방금 톤이 안 해.
찔려라.
근데 관심이 없으면 저런 말도 안 하지 않아요?
안 하죠. 아예 백김 씨 참 너무 재밌네. 선하고.
이거를
그래서 어느 정도만
대충만 정리를
그럴까요?
맞아. 아 너무 졸린데?
가서 자, 가서 자.
네, 들어가세요.
진짜.
들어가세요. 근데 원래 잠이 많은 나이야.
내일 뵐게요.
네, 먼저 가세요.
너무 죄송합니다.
네네네. 같이 가세요.
네.
같이 가세요.
나
같이 가세요. 제발 같이 가.
알았어, 알았어.
저희 룸메라 좋아요.
네. 우리가 여기 바로 그냥 가면 되니까.
그러면 요거 나머지만 조금 부탁해요.
가세요. 네네네. 대충 정리하고 갈 테니까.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
내일 봬요.
네, 조심하세요.
잘 자요.
네네.
내일 봬요.
아유, 발 아파.
아씨. 나 또 행선자 다 잃었어.
뭐라고?
행선자 또 완벽하게 잃었어.
행선지를 잃다 뭔 말이야?
미치겠네. 아, 용기 내서 산책 갔는데 새로운 사랑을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는?
그건 아닌데.
뭐 그런 상황이었어요.
아, 네가 느끼기에는.
아니, 아니 제가 물어봤어요.
그분이 그렇게 표현했어? 뭐를?
제가 들었을 때 아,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에는 좀 마음의 준비 안 되신 것 같다 했더니 맞다고 하셨어요. 사실 제가 느끼기엔 너무 그런 준비가 좀 마음의 준비가 안 되셨다 할까?
네. 맞아요.
그런 기분을 받아요.
아니 영자 씨가 좀 해석이 너무 딥한 것 같아.
그럼 여기 왜 나와?
그건 그럴 수 있어요.
어떤 점에서 그런 대답이었을까?
아, 그게 기억이 안 난다.
그거 기억해야지. 제일 중요한데.
아, 지금 머리가 아파가지고.
근데 그걸 끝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조금 더 그러면 오늘 대화에 대해서 내일은 또 한번 왜 그렇게 생각하고 얘기했는지 또 심도 깊게 심화 과정의 대화를 또 나눠보면 또 다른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물론 내일 다시 얘기하자고 하셨지만 나는 여기서 뭘 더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진짜?
이야기가 되게 잘 됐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우리는 다 이야기가 잘 됐다고 생각하잖아요. 저분은 지금 뭔가 좀 더 확신이 필요한가 봐.
맞아.
근데 일단 주무시고 기억이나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맞아.
일단 주무시는 게 먼저일 것 같아요. 그죠? 주무셔야 돼요.
마음이 싱숭생숭하다.
왜?
아니 막 겨우 약간 오늘 저 처음 산책 스타트 끊었잖아요.
아.
가자고. 그런데 또
신에게는 아직 4명의 남자가 남아 있습니다.
언니는 어떠셨어?
아니 나는 진짜 그냥 이성 간의 대화 아니었어.
에?
이성 간의 대화 아니었고.
그러면.
거기다가 버렸거든요. 은트 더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다 버렸어.
여보세요? 일단 화장실 좀 갔다가.
아니, 밖에 누가 다쳤어요?
아, 주방이 너무 좋다. 네?
누구서 다쳤어요?
아니, 저희가 좀 일찍 끝나가지고. 미안하게. 죄송합니다.
아니, 난 치우려고 그랬는데.
죄송하다.
그럼 다른 분들 거의 다 들어갔다는 얘기네.
무슨 말이에요, 이게?
근데 술 더 하실 거예요?
맥주 간단하게.
더 먹을 거예요?
맥주 간단하게 한 잔만.
간단하게. 이미 많이 드셨어요.
맥주를 간단하게 하잖아. 나도 봐봐. 22기 영숙을 이긴 사람이야. 진정한 낯솔 세계관의 진짜 넘버원 주당입니다. 예.
근데 얼굴색이 진짜 하나도 안 변하셨다.
다시 세팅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진짜 잠시만요.
와, 저 아니야.
와, 다시 앉은 거야?
오빠 빨리 와요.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왜요?
아니요, 그냥.
잡아먹지 않아요, 괜찮아요.
인터뷰
아, 이런 얘기하면 안 돼. 이제 이런 얘기 안 할 거야, 이제. 여보세요?
네?
괜찮아요?
예.
아, 미스터 배.
일단 여기 오세요.
인터뷰 빨리 자, 맥주 준비했어요. 빨리 와요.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 그건 진짜 진짜 오래.
빨리 갔다 와요, 그러면. 알았어요. 빨리 갔다 오세요. 남자들이 약하네.
아, 그러게요. 약하네요.
아유.
에, 그 아니요 하면 되지.
뒷발 대지 마. 앞으로 다시 오세요.
뒷발 대지 마.
이리 오세요 빨리.
뒷발 대지 마. 앞으로 오세요. 야. 야, 미스터 박 설거지 진짜 많이 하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 먼저 갈게요. 네. 아, 이거 헹구기만 하면 되는데.
여보세요.
와, 남자 아니, 저거 설거지 헹구기만 하면 돼요.
어디 갔다 왔어요?
제가
다 닦았습니다.
제가 할게요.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다 도망간다. 진짜 시트콤 같아.
아.
다 닦았습니다.
제가 할게요. 제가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제가 하겠습니다. 아, 제가 할게요.
여보세요. 우리.
잘했습니다.
아, 네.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뭐지? 내가 잡아먹나?
아, 미치겠네 진짜. 와.
쭈쭈바 드실래요?
빨리 와.
쭈쭈바.
쭈쭈바 먹어. 빨리 오라고 그러니까 빨리.
쭈쭈바.
근데 나는 지금 기분 좋은데.
뭐?
기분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좋으면 됐죠.
저는 알아요.
왜?
저 이제 1pick, 2pick 일을 하셨잖아요.
아, 그럼 1, 2pick이 다 지금 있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그래 기분 좋다.
아, 그러네.
그래서 제가 나갈라니까 못 가게 하잖아요.
난 솔직하게 얘기하니까.
아니, 이제 첫인상 바뀌었어요. 아니, 그냥 아니,
변화는 있지. 무조건 변화는 있지.
저도 변화 있거든요.
응, 변화는 있지. 자기소개하고.
난 자기소개하고 변하고 완전히 컸는데?
아, one pick, two pick이 바뀌었으면?
그렇지. 완전 바뀌었지.
어떻게 다르지?
왜냐면 나이, 그리고 지역, 그리고 무자녀 뭐 이런 것도.
저 담배 풉니다.
그래서
안 될 것 같습니다. 저 담배 풉니다.
나도
이쪽은 담배만 하고 이쪽은 술 담배 다.
둘 다 피더라고. 그래서 나는 집에 가는 게 맞아.
이제 마셔요.
갑자기?
응, 하나, 딱. 1, 2번이잖아. 1, 2번이 숙소까지 데려다 줄게.
자. 그래서 생긴 거구나.
바로 줄게요.
가자, 가자. 저
가요.
내가 무슨 애기다 이거 뭐 말해줘.
데려다
됐어, 내 혼자 갈게.
저희
빨리 가요.
에이, 좋으면서. 에스코트 얼마만이야.
안 끊으면 진짜 맘사.
감사합니다. 가시죠. 안 취하셨죠?
아니, 우리가 여기 아, 우리 정숙님 바래다 주고 올게요.
한 잔 먹을까요?
안 주무셨네.
인터뷰.
응.
한 잔 먹을까요?
뭘 먹어? 가 이제.
아니, 그러니까 자꾸 이런 고어를 자꾸 한다니까. 이런 고어는 원치 않아.
우리가 자야 스태프분들이.
숙소에서 먹으면 되지.
아, 주여.
<laughs> 자, 일단 자 가운데 딱 놓고 우리 네, 들어가세요.
갑자기 주요까지 나오네.
들어가시죠.
뭘 들어가? 갔다 오자.
아, 연애 가는 것도 아니고.
1픽, 2픽이 가야지 같이 기사님들이.
너 범죄자야? <laughs> 하면서.
야, 안 높네 여기. <laughs> 여기 힘주는데.
<laughs> 안 높.
천천히 가, 천천히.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천천히 가. 아, 미친 건데.
아, 머리야, 아, 두야. 아, 두야.
남자 둘이 쉐링 쉐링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진짜 오늘 그 완전 호사를 누리네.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요.
예. 양옆에 1, 2픽이면 그지?
너무 진실됐어요 지금 눈이.
좋아, 좋아. 우리도 행복해.
맞아.
새끼 때 못 느꼈던 그 느낌 아니에요?
아니야, 있어. 이 명이 나한테 꼬셨잖아.
응? 첫인상 one, two 같이 이렇게 팔짱까지 이렇게 껴주면서 이렇게 하잖아.
배려해 주는 거야 지금 나한테?
아니지, 걸으라고.
양보해 주나?
천천히 걸으라고.
그래 알았어. 천천히 걸으라고 그러니까. 1, 2, 1, 2, 1, 2 천천히 가라고 그러니까.
들어가세요. 네. 고생했습니다. 네.
내일 봅시다.
뵙겠습니다. 아, 오늘 뵙겠습니다.
와.
자, 남자들이 이제 그녀를 퇴근시키고 이제서야 좀 한숨을 쉬네요.
아, 진짜 힘들다. 와, 미치겠다. 이 시간까지.
빨리 자라.
아니, 들어가시라고. 아니, 들어가지 뭐해? 예, 들어가세요. 예.
그래, 좋았나 봐. 아, 됐다 이제.
아, 텐션이 높아갖고 진짜. 아, 힘들어.
저는 텐션보다는 이제 술이 높아서 못하겠다 진짜. 술 안 드시죠? <laughs> 진짜. 아, 진짜 한 세 명이랑 대작한 것 같아 지금. 아, 머리 아파.
일단 얼른 좀 쉬고. 쉬고.
아, 나 안 쉬고 싶은데 씻어요.
아유, 힘든 하루였네요.
아이고 뒤라. 아이고 뒤라. 아이고 뒤라. 아이고 뒤라 뒤라. 이리 쓰고. 아, 좋습니다.